멀리서 한눈에 보기에도 색감이 전혀 다른, 색 대비가 좋은 난 두 포기를 보고 있습니다. 어, 이 친구는 이제 상당히 검은잎에 음, 여기, 이곳에서 흔히 보이는 그런 엽성의 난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 옆에 전혀 다르죠. 은은하게 밝은 색을 가진 흔히 말하는 배추서 <laughs> 배추 한 포기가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상당히 맑습니다. 깨끗하고 에, 조금만 더 밝은 색감이었으면 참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잠깐만요. 산반인가요? 좀 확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벌레 먹은 식, 음, 시큰인지 산반인지 뭐가 어리더릿하죠? 이거 좀 싹 샥? 어이, 아이, 제가 좀 비켜봐. 샥? 뒤에 있나요? 없는 것 같은데요. 하하, 이 참. 샥 다시. 이, 아, 산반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아, 바이러스 같죠? 자라는 과정에서 뭔가 좀 안 맞아서 혹은 생태의 어떤 그 변화로 인해서 조금 조금씩 그 이 엽록체가 탈색이 되어버린, 예, 그런 모양 같습니다. 산반은 아닌 것으로 어, 판독이 되었습니다. 아, 아깝습니다. 검은잎에 산반 걸렸으면 정말 좋았을 뻔했는데 말이죠. 떡잎에도 있나요? 아, 참. 아무리 영상에 굶주렸다고 시간을 너무 잡아먹는 것 같죠. 하여튼 요, 요 아주 배추 한 포기, 예, 괜찮습니다. 이곳 산지의 특성을 가만히 보니까 잎들이 상당히 좋고 또 후육질이 잎이 많습니다. 그러면서 잎장수가 두 장, 세 장짜리 이런 잎들이 많은데요. 이러다가 뭔가 사고가 날 것 같은 <laughs> 그런 생각이 자꾸 드는데 조금씩 아쉽습니다. 에, 이 지금 요 건달 삼형제 <laughs> 이 친구들 사람 놀래킨 건달 같습니다. 어, 잎이 상당히 이 단엽성으로 뭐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한데요. 잔나사가 깔린 것 같기도 하고.
어, 좀 이상하죠? 단엽일까요? 와, 잔나사가 깔린 것 같진 않지만 단엽성으로 아주 잎이 좋습니다. 어, 상당히 잎끝 마무리도 좋고요. 짠, 요렇게 하면 잘 보이죠? 짠. 어, 상당히 괜찮죠? 어, 삼형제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어, 이곳에는 이제, 어, 이것도, 어, 이거 금방 봤는데. 어, 이상합니다. 뭐가. 뭐가 있는 것 같죠? 햇빛에 투영돼서 그런가요? 아, 햇빛이 투영돼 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같은 품종 같습니다. 어, 이 단엽 같은데 진짜로. 오, 이 친구는 와, 오, 오, 단엽은 아닙니다만은, 야, 굉장히 짱짱이 좋죠. 아, 멋집니다. 어, 이곳에 이제 같이, 어, 이게 떡잎도 너무 좋고요. 거의 뭐 단엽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멋진 난입니다. 이곳에 같이 산행에 동참해 주신 형님께서 이곳은 산반 단엽이 멋지게 나온 산이다. 그러면서 황두소도 나온 산이다. <laughs> 그리고 제가 이쪽 비탈로 간다고 했더니, 아, 여기는 입변바리가 <laughs> 나오는 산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어, 입변바리 사형제를 만난 것 같습니다. 어, 재밌는 산행입니다. 정말 멋진 생강근 무더기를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잎들이 상당히 검은 잎에 굉장히 후육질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전부 한 촉짜리가 나오, 예, 이제 생강근들에서 올라온 촉인데요. 야, 이거 뭐 정말 멋지네요. 이 끝에 조금만 뭔가 흔적이 걸렸다든지 뭐 무늬가 좀 걸렸으면 정말 대박이 될 뻔했는데, 오, 이 친구는 어, 좀 다르긴 한데요. 다른 친구들보다. 와, 정말 뭐 광택도 없고, 야, 잎 자체는 정말 나무랄 데 없이 좋습니다만은, 아, 조금 예배적인 관상미가 조금 부족하다는 것이 정말 조금 안타깝습니다. 잎 자체로만 뭐 나무랄 데가 없네요. 이런 생강근 무더기가 자라고 있다는 것이 정말 뭐 고무적이고요. 야, 이 산지가 정말 대단한 산 같은데요. 이런 친구들 중에서 눈이 번쩍 뜨이는 친구를 반드시 찾아서 데려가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장시간 산행을 했습니다만은 이렇다 할 난을 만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동영상, 어, 사진을 한 장을, 어, 받았습니다. 구독자님들께. 그러면서 이것이 무늬냐, 바이러스냐, 캐야 되냐 말아야 되냐, 어떤 분께서 이렇게 문자를 저한테 보내주셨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비슷한 무늬가 점점점 뭐 들어가 있는 게 있을 수 있습니다. 사피반 말고, 예, 그런 무늬를 이제 별 성자를 써서 성반이라고 이제 부릅니다만은 굉장히 그런 개체는 귀합니다. 귀하고, 일단 이렇게 생긴 무늬가 이게 무늬냐 뭐냐고 말씀하셨는데 좀 확대를 해 보겠습니다. 이거 자세히 보시면 가운데 검은 점이 꼭 찍혀 있죠. 어, 이것도 보시면 가운데 검은 점이 콕 찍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에, 깍지벌레가 이걸 빨아먹고 어, 주변에 이제 수분이 증발하면서 탈색된 현상인데요. 음, 그 대표적인 예가 여기 있죠. 어, 여기 있습니다. 이 친구 깍지벌레입니다. 예, 그렇죠. 어, 좀 문지르면은 약간 지저분하게 물기가 나오면서 깍지벌레 빨아먹은 흔적만, 깍지벌레인 줄 알았더니 어, 깍지벌레가 빨아먹은 흔적만 남았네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무늬가 아니고 이 깍지벌레가 빨아먹은 충의 흔적이다. 그리고 이제 이보다 더 미세하게 점점점 찍힌 부분이 있죠. 어, 그것은 이제 개각, 저, 저 뭡니까? 개각충 깍지벌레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이보다 더 미세하게 이제, 에, 이게 막 줄처럼 그어지면서 그런 식으로 검게 흔적이 남는 경우가 있는데, 총채벌레의 흔적도 그렇습니다. 총채벌레. 그래서 이 미세한 이런 흔적은 무늬가 아니고, 어, 시큰이다. 충해의 시큰이다. 이렇게, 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쨌든 뭐 이런 친구를 만난 김에 촬영을 했는데요. 어, 제가 말씀드린 그 그런 총채벌레나 깍지벌레 외에도 어, 대단히 많은 해충들이 있습니다. 저희들이 모르는 그런 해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야생에서 가져간 난들은 반드시 에, 살균제 및 살충제 처리를 해서 심으시는 것이 좋다. 에, 덧붙여 말씀을 드립니다. 기부가 깨끗하고 맑은 생양근 두촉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에, 일견 보기에도 어, 이쪽을 좀 보여드릴까요? 음, 쫙 하시면 눈에 보이는 산반은 아닙니다만은 음, 산반이죠. 산반이 잘 소멸돼서 잎이 찌그러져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 음, 다른 입장도 한번 볼까요? 어, 이 입장도 그렇죠. 지글지글 그렇습니다. 어, 이제 흔히 하얗게 혹은 노-, 노랗게 이렇게 보이는 산반 개체만 산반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은데, 어, 이렇게 급소멸 되어 가지고 안 보이는 산반은 잎 끝에 이렇게 흔적을 남기기 때문에, 음, 이런 산반은 사실은 급소멸이 빠를수록 어떤 그 화훼품에 대한 기대치가 높다고 봐야죠. 어, 그리고 이제 중반처럼 이렇게 녹이 덜 차고 배골이 환하게 비어있는 이런, 음, 잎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서산반입니다. 음, 상당히 잎성 자체도 좋고 짱짱하고 무엇보다도 기부 쪽이 훨씬 더 깨끗하고 맑아서, 어, 화훼품에 대한 기대치를 좀 높이는 것 같습니다. 예, 동품종 비슷하지만 이 친구는 산반의 흔적이 좀 약하고요. 어쨌든 기부 쪽이 아주 맑고 깨끗해서 음, 상당히 향후 배양 가치에 대한 어떤 그 기대치를 높인다, 이런 난이 되겠습니다. 어, 상당히 괜찮은데요. 제 나름대로는 꽤 괜찮은 난으로 보여집니다.
전설의 난초 황두소가 나왔던 산지라고 <laughs> 여 같이 산행해 주시는 선배님께서 말씀을 하셔서 유심히 보고 있었는데요. 뭔가 이 숲속에서 대단한 괴물이 튀어나올 것 같은, 예, 그런 어떤 예감이 뇌리를 팍 때리더니, 어이구, 제가 또 모르고 밟은 거 아닌가 모르겠네. 어이구, 밟혔네. 그런데 전부 잎들이 이렇게, 어, 이 친구는 서반이 맞습니다. 뭐 두하변은 아닙니다만은, 오우, 전설의 입성 좋은 황화소심이 나올 것도 같은, 좀 확대를 해볼까요? 오, 좋죠. 아롱이는 아닙니다. 아롱이처럼 보이기도 합니다만은 아롱이는 아니고, 어, 입성도 아주 까당까당해 좋습니다. 이 개체가 다 아롱이처럼 그렇게 보이긴 합니다만은, 음, 신화는 지금 아롱이가 아니죠. 기부가 굉장히 맑고 깨끗해서, 야, 이 친구 정말 황두소는 아니어도 원판 황화 정도는 필 것 같은 그런 입성이죠. 그리고 전부 이, 이 소멸이 돼가는 흔적이, 예, 이 가장자리로, 예, 연봉류처럼 반을 남기면서 소멸이 많이 되었습니다만은, 음, 여튼, 오, 이거 무덕인데요. 오, 이 친구도 그렇죠. 아롱이 같은 느낌이 들긴 합니다만은 일단은, 어, 아롱이는 아닙니다. 이 친구도 그렇고요. 어, 이 친구도 꼭 엑스트라가 이렇게. <laughs> 어, 지금 제가 사실은 좀 판독하기가 좀 애매해서 지금 여러 각도에서 지금 좀 보려고 노력 중인데요. 조금씩 다릅니다. 이 친구와 이제 이 친구도 좀 다르고요. 이 친구는 오리지널이네요. 하여튼 뭔가 좀 깊이 있는 그런 심층 분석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난초 산행을 마무리하고 내려오는 길에 갑자기 버섯 날벼락을 맞았습니다. 겁나게 솟아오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쭉 줄 따라서 엄청나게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이 친구들은 흔히 말하기를 이제 땅느타리라고 하죠. 땅느타리, 땅느타리라고 하기도 하고 이제 칡버섯이라고 하기도 하거든요. 요 칡넝쿨이 옆에 있습니다. 칡 잎사귀나 이런 부균을 먹고 잘 자라는 난인데, 예, 이제 서리가 내리면, 찬서리가 내리면, 음, 땅에서 피어난다고 해서 서리버섯이라고도 하죠. 어, 뒷면도 깨끗해 아주 좋습니다. 향도 굉장히 은은해 느타리하고 향이 똑같습니다. 향긋하고, 어, 느타리 향입니다. 어, 땅 느타리 벼락을 맞았습니다. 아우, 엉덩이 밤가시 또 찔렸습니다. 이야, 이들 방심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튼 뭐 특별한 난을 만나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어, 이런 먹거리, 산이 주는 내주는 이런 먹거리, 또 이것도 나름대로의 큰 즐거움이죠. 한 봉지 얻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